공공성은 코로나 위기와 기후 위기의 치료약이다. 우리는 민주적으로 운영되는 공공부문이 시민의 기본적 필요를 책임지는 사회를 원한다. 주택, 의료, 돌봄, 교육, 문화, 교통, 에너지, 통신 등은 모두의 권리다. 노동권은 불평등과 무한경쟁 사회의 백신이다. 모든 노동자에게 안정적 일자리를 안전한 일터를, 적정한 임금을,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라. 정부가 책임져야 한다. 국가 재정을 노동자, 시민을 위해 사용하라. 기업보다 노동자가 먼저다. 이게 나라다. 동네 반네 공공성, 구석구석 노동권. 인권운동 산업방은 공공성 강화와 노동권 보장을 위한 고온순호조 630 공동도시에 화해하고 동장하겠습니다